어감과 뜻이 좋은 순우리말. 한글날을 맞이하여 감성 낭낭한 순우리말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마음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는 순우리말 단어들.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보세요. 온샘이로. 생김새 그대로, 언제나 변함없이. 다손. 사랑. 다손이. 사랑하는 사람. 가온누리. 어떠한 일이 있어도 세상의 중심이 되어. 미쁘다. 믿음성이 있다. 믿음직스럽다. 진실하다. 안다미로. 담은 것이 그릇에 넘치도록 많이. 가을귀. 가을에 예민한 소리를 드러내는 섬세한 귀. 갈매빛. 검은 빛깔이 돌 정도로 짙은 초록빛. 멀리 보이는 아득한 산의 빛. 흰두루. 백두산의 우리말 이름. 항상 흰 구름을 이마에 두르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흰여울. 물이 맑고 깨끗한 여울.